주방 필수템들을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선크래프트, 위즈웰, 사옹방 제품과 일본산 스텐 채망을 만나보세요. 주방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득템하세요. 5위입니다. 요리 실력을 업그레이드할 절호의 기회. 선크래프트 나일론 국자와 볶음 주걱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6% 할인된 12,570원에 완벽한 조리도구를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편리하게 튼튼한 스테인레스 스틸 샤워부스 듀얼 후크 5개가 23% 할인된 놀라운 가격 8,000원에 조리도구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효율적인 주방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위즈웰 토스트백 TB1618 2P 한 개로 간편하게 토스트를 5,900원에 득템하세요. 조리도구 카테고리에서 만나는 특별한 기회. 맛있는 토스트를 즐기세요. 2위입니다. 사옹방 천연옻칠 위생 김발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김밥 만들 때 편리함을 더하고 촬영용 플레이팅으로 멋진 연출까지 가능해요. 14,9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일본산 스테인리스 미세망 건지개. 튼튼하고 위생적인 소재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34% 할인된 가격으로.